대한민국, 바다의 제왕이 되다. 핵잠수함의 비밀 병기. 세계가 놀라 숨을 멈춘 순간 미국이 한국의 핵잠수함 도입을 허용한다. 지금 믿을 나라는 한국뿐이다 라는 미국의 선언이 인도 태평양을 뒤흔든다. 7,000톤급 한국형 SSBN 잠수함이 중국의 패권을 제압할 준비를 마쳤다. 이건 단순한 군사 프로젝트가 아니다. 대한민국이 글로벌 해양 강국으로 도약하는 역사적 전환점이다. 핵잠수함, 바다 깊은 곳에서 수개월간 은밀히 작전을 수행하는 전장의 그림자. 대한민국이 이 꿈의 기술을 손에 쥐려 한다. 한미 동맹의 심장이 강하게 뛴다. 미국은 호주와의 오커스 AUKUS 동맹을 통해 핵잠수함 기술을 이전하며 중국 견제에 나섰다. 이제 한국이 그 다음 주자로 떠오른다. 한국 해군은 이미 1200톤급 장보고에서 3600톤급 배치까지 세계적 수준의 잠수함 설계와 건조 기술을 축적했다. 스마트 SMART 원자로, 러시아 기술을 기반으로 독자 개발한 소형안전 원자로가 이 꿈을 현실로 만든다. 과거 노무현 정부의 362 사업은 정치적 제약으로 좌절됐지만 한국의 야심은 멈추지 않았다. 문재인 정부 시절 비밀리에 재개된 핵잠수함 연구, 북한의 SLBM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위협에 맞서기 위한 필사적 준비였다. 이제 한미 원자력 협정의 틀 안에서 저농축 우라늄으로 핵잠수함을 운용할 길이 열렸다. 프랑스의 루비급 잠수함처럼 한국도 핵무기 없이 공격형 SSN 잠수함을 보유할 수 있다. 하지만 이 프로젝트의 진짜 목표는 더 크다. 전략 핵잠수함 SSBN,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탑재한 바다의 요새다. 한국의 조선 기술은 세계를 놀라게 한다. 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은 이미 4,000톤급 잠수함 건조 능력을 입증했다. 스마트 원자로는 공간 제약 속에서도 강력한 동력을 제공하며 방사소음 감소 기술로 적의 소나를 교란한다. 이 잠수함은 디젤 잠수함의 한계를 초월한다. 수면 위로 떠오를 필요 없이 수개월간 바다를 지배한다. 포클랜드 전쟁에서 영국 핵잠수함이 10일 만에 작전 지역에 도달한 반면 디젤 잠수함은 5주나 걸렸다. 한국의 핵잠수함은 북한의 SLBM을 사전에 탐지하고 중국의 해군력을 견제하며 독도와 이어도에서 한국의 주권을 지킬 무적의 병기다. 핵잠수함의 핵심은 연료다. 고농축 우라늄은 연료 교체 주기를 길게 하지만 한국은 저농축 우라늄으로도 충분히 운용 가능하다. 프랑스의 바라쿠다급 잠수함처럼 유지보수 일정을 최적화해 효율성을 극대화한다. 한미 원자력 협정의 제약, 한국은 이를 뛰어넘는다. 프랑스와의 협력 가능성이 열리며 한국은 독자 기술과 제3국 협력을 통해 핵잠수함 보유국으로 도약할 준비를 마쳤다. 세계 7번째 핵잠수함 국가, 대한민국의 이름이 바다에 새겨진다. 한국의 핵잠수함은 단순한 군사 자산이 아니다. 이는 인도태평양의 패권을 재편하는 전략적 열쇠다. 중국의 남중국해 확장, 일본과의 해양 분쟁, 북한의 핵 위협, 이 모든 도전에 한국은 단호히 맞선다. 핵잠수함은 대만 해협에서부터 오키나와, 남중국해까지 작전 반경을 넓힌다. 호주의 콜린스급 디젤 잠수함은 11일 작전이 한계지만 핵잠수함은 77일간 작전을 지속한다. 한국이 이 기술을 손에 쥐면 한미동맹은 더욱 강력해지고 중국과 북한의 강렬한 억제 메시지를 전달한다. 오커스 동맹은 한국의 기회를 열었다. 미국은 호주의 핵잠수함 기술을 이전하며 핵비확산 체제 NPT의 우려를 저농축 우라늄과 투명한 사찰로 해소했다. 한국도 같은 길을 걸을 수 있다. 20% 미만의 저농축 우라늄 사용을 선언하고 국제사회의 신뢰를 얻는다. 프랑스는 이미 협력 의사를 밝혔다. 오커스에서 배제된 프랑스는 한국과의 파트너십으로 반격을 준비한다. 루비급과 바라쿠다급의 기술은 한국의 스마트 원자로와 완벽히 조화를 이룬다. 상상해보라. 어두운 밤, 한국의 핵잠수함이 북한 연안에 은밀히 접근한다. 소리 없이 바다를 가르며 적의 소나를 피해 특수부대를 투입한다. SLBM 발사 징후를 사전에 포착하고 단숨에 무력화한다. 이 잠수함은 대테러 작전, 첩보 수집, 전략 억제의 핵심이다. 독도 상공에서 벌어지는 긴장 속 핵잠수함은 한국의 의지를 보여준다. 이어도에서 중국의 도발을 막아내며 한국은 아시아 바다의 새로운 제왕으로 떠오른다. 하지만 이 프로젝트는 단순한 기술적 도전이 아니다. 막대한 비용과 외교적 갈등이 따른다. 미국의 버지니아급 잠수함은 척당 26억 달러, 한국의 7,000톤급 SSBN은 그 이상의 투자를 요구한다. 중국과 일본의 반발도 예상된다. 하지만 한국은 준비되어 있다. 세계 12위 경제력, 원자력 발전소 설계의 글로벌 경쟁력, 그리고 조선 기술의 정수. 이 모든 것이 핵잠수함 도입의 기반이다. 그런데 이 화려한 프로젝트 뒤에는 충격적인 비밀이 숨겨져 있다. 한국의 핵잠수함 연구는 단순히 방어를 위한 것이 아니었다. 첩보에 따르면 한국은 이미 SSBN 설계를 넘어선 비밀 프로토타입을 개발 중이다. 코드명 해왕. 이 잠수함은 인공지능으로 제어되는 무인 핵잠수함으로 인간 승조원 없이도 전략 미사일을 운용할 수 있다. 이 기술은 미국도 중국도 아직 도달하지 못한 미지의 영역이다. 더 놀라운 사실은 이 프로젝트가 국제적 음모의 중심에 있다는 점이다. 핵잠수함 데이터를 노린 사이버 공격이 여러 차례 감지되었다. 출처는 불명이나 동북아시아 강대국들의 그림자가 어른거린다. 한국은 이를 막기 위해 비밀리에 사이버 전투 부대를 가동, 데이터 유출을 차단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발견된 의문의 문서, 해왕 설계도에는 기존 잠수함과는 전혀 다른 구조가 포함되어 있었다. 전문가들은 이를 미래 전쟁의 게임 체인저라 부른다. 과연 이 문서는 단순한 실수일까? 아니면 대한민국이 세계를 놀라게 할 비밀 병기의 첫걸음일까? 한국의 핵잠수함 도입은 단순한 군사적 업적이 아니다. 이는 대한민국이 글로벌 해양 강국으로 도약하는 역사적 선언이다. 한미 동맹의 새로운 장을 열고 인도태평양의 균형을 재편한다. 북한의 위협을 무력화하고 중국의 패권에 맞서며 독도와 이어도를 굳건히 지킨다. 하지만 해왕의 비밀은 아직 베일에 쌓여 있다. 그 설계도가 공개되는 날, 세계는 대한민국의 진정한 힘을 목격할 것이다.